Never break, always fight.
안녕하세요, DK 황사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제품 바로 ZD토이즈 베놈입니다. 이젠 정말 누가 뭐래도 가성비 피규어의 대명사로 확실하게 자리 잡은 이 ZD토이즈에서 베놈 까지 출시를 해줬어요. 야, 이 ZD토이즈의 행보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전에 리뷰를 했었던 이 아이언몽거와도 아트박스의 크기가 동일합니다. 아, 정말 아트박스 멋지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 아트박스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 정도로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아트박스의 표지가 정말 예술적으로 뽑힌 것 같아요. 그전 아트박스의 일러스트는 실사 느낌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었다 그러면 이번에 이렇게 약간 아트적인 느낌으로 정말 예술적인 느낌으로 박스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상당히 멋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성비의 ZD토이즈 이번에도 역시 가성비 좋게 멋지게 나왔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2층, 3층. 아, 이번에 이렇게 무려 3층으로 굉장히 화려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차곡차곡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부터 꺼내보도록 할게요. 오, <laughs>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오, 첫 느낌이 굉장히 괜찮네요. 이전에 바로 리뷰를 했었던 아이언몽거는 제가 딱 들자마자 너무 가벼워서 실망감부터 확 왔는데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요건 들자마자 좀 묵직합니다. 내부가 좀 꽉 찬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 그리고 크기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더 살펴보도록 하고, 자, 이렇게 교체 가능한 손 파츠가 한 쌍이 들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손 파츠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날카롭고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추가로 교체할 수 있는 헤드 파츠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데, 와, 요거는 베놈의 시그니처인 혓바닥을 낼름거리는 표정으로 잘 디테일하게 만들어져서, 아, 요거 멋진데요. 요걸로 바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층에 이렇게 다양한 추가 촉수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길쭉길쭉한 촉수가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야, 이 촉수는 가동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연질 소재로 돼 있어서 이렇게 탄성은 있지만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휘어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촉수는 아닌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그냥 고정된 모양으로만 장착을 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촉수의 끝부분은 이렇게 날카로운 칼날로 변신이 된 그런 모습으로 연출이 되어 있죠. 그리고 마지막 3층에는 추가 촉수와 무기 파츠 그리고 베이스까지 보이는데 이 3층에 포함된 촉수들은 2층에 포함됐던 촉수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야, 요거 촉수 끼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엇의 도끼라고 하죠. 아주 그냥 무식하게 생긴 도끼날이 하나가 똑 들어있습니다. 아, 정말 존재감이 어마무시합니다. 멋진 일러스트가 그대로 인쇄가 된 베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큼직하죠. 스파이더맨 베이스와 크기 비교를 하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큼지막하고 멋지다. 베이스 항상 느끼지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베이스는 이 허리집게 타입으로 된 이 스탠드를 고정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개인적으로 이 3제로의 어설픈 베이스보다 이 ZD토이즈의 베이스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품 한 장에 다 꺼내놔 보니까 어떤가요? 굉장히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와, 진짜 구성품 간만에 화려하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전에 아이언몽거의 구성품이 워낙 단촐했던 것 때문에 그런지 더 구성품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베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기대도를 꽤 낮춰놓고 이 제품을 받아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손에 딱 들자마자 오, 좀 제법 묵직함이 있고, 요런 표면에 약간은 무광틱한 요런 페인팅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원래 이제 베놈 하면 이 심비오트의 느낌은 굉장히 반짝반짝 유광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무광으로 표현을 해준 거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유광으로 반짝반짝거리게 표현이 됐다 그러면은 가성비 피규어 이 ZD토이즈가 좀 더 완구틱하게 보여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무광 표현은 참 잘한 선택이다 라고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크고 묵직하다고 했는데 일단 키 한번 재서 볼까요? 대략 한 23cm 정도 나오네요. 꽤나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제 스파이더맨하고 크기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꽤 괜찮게 크기가 고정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이 입 벌린 헤드와 주먹쥐 파츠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모습보다는 여기 동봉되어 있는 혀 널름 헤드랑 이렇게 손톱을 드러내고 자연스럽게 편 이 손 파츠 요걸로 교체를 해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바로 그걸로 교체를 하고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헤드와 손 파츠를 교체를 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더 멋진 것 같아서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프로포션을 살펴보면 이제 영화 버전의 베놈은 아니에요. 코믹스 버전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의 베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포션을 보면 확실히 영화 버전보다 강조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떡 벌어진 어깨와 이 우람한 팔뚝, 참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베놈의 묵직한 그런 체형을 아주 잘 표현된 멋진 프로포션이라고 느껴집니다. 자, 우리 표면의 디테일도 자세하게 살펴보면 굉장히 심심할 수 있는 그런 민둥민둥한 모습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디테일합니다. 뭐 힘줄 표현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보이고 피부의 그런 질감 같은 것도 좀 디테일하게 좀 표현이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괜찮다는 느낌이 계속 듭니다. 보면 볼수록. 특히 이 혓바닥 디테일도 굉장히 좋고 손톱, 발톱 같은 경우도 이게 뭉개지지 않고 꽤 날카롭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액션 피규어잖아요. 이 액션 피규어 특성상 아이언맨이나 이런 메카닉 같은 경우는 관절 같은 부분들이 어차피 갈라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거슬리지가 않는데 근육이 그대로 드러난 이런 인간형 피규어들이 액션 피규어로 만들어진 경우에는 이 관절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ZD토이즈뿐만이 아니고 뭐 마블 레전드라든지 SHF라든지 이런 더 고가의 액션 피규어들도 전부 다 이렇게 관절이 보입니다. 이 정도면 잘 표현을 해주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관절과 가동 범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기에도 뭔가 많이 안 움직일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헤드가 움직이지가 않아요. 고정이 되었습니다. 이 액션 포징의 자유도가 상당히 제한이 되는 점은 좀 아쉽네요. 다음 팔 부분 어우, 엄청 짱짱하고 라쳇이 쓰였어요. 이만큼 제법 준수하게 벌어지죠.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 관절의 내구성은 꽤나 빡빡한 것 같아요. 허리는 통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허리 가동은 없습니다. 야, 이 어깨 부분에 라쳇 관절이 쓰이다니. 야, ZD토이즈도 이제 라쳇을 쓰기 시작합니다. 좋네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 부분, 이 고관절 부분이 지금 약간 낙지기가 있어요. 이 허벅지는 이만큼 벌어지는데, 아, 이 부분이 조금 약간 헐겁습니다. 덜렁덜렁하는 게 보이죠? 앞뒤로. 자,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네요. 생각보다 적게 움직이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무릎도 이렇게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요. 예, 움직이다 보니까 허벅지 고관절이 빠졌는데 요 안쪽에 조인트 보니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요거 아이언맨 시리즈에서 잘 파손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아, 요번에도 역시 관절 부분에 조인트 파손은 조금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기도 해요. 예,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나머지 관절들은 다 짱짱하고 심지어 이 라쳇까지 쓰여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아, 이 유일하게 허벅지 부분에 고관절이 단점이 있네요. 자, 다음은 이 베놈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심비오트 촉수죠. 자, 근데 이 심비오트 촉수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한가득 있다 보니까 꽂는 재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문제는 뭐냐면 이 symbiote를 꽂으려면은 이 원하는 대로 아무데나 갖다 꽂는 게 아니에요. 이 구멍에 위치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퍼즐을 하듯이 이거를 갖다 끼워 맞춰야 돼요. 정확하게 제자리가 아니고 정확하게 제 각도가 아니면 이게 끼워지지가 않습니다. 저도 그래서 요거를 끼워보려고 하다가 한참 헤맸는데, 그래서 요거 제가 지금 정확하게 꽂는 위치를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서 그대로 보고서 따라서 끼우세요. 이 위치를 확인하지 않고 정확하게 방향을 잡지 않으면은 제대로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방향을 잘 보시면서 끼셔야 돼요. 야, 이 촉수가 들어간 모습 보면 굉장히 존재감이 확 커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촉수가 <laughs> 달려있는 거랑 안 달려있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아까 전에 이 촉수를 달기 전에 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심심해 보였는데, 야, 확실히 이걸 달고 나니까 아, 어떤가요? 좀 더 보기가 좋죠. 앞면보다 뒷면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냥 고정이에요. 연질 파츠로 만들어졌긴 한데 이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을 휘어서 연출할 수 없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냥 이대로만 고정된 자세로 진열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 촉수를 다니까 이 무게중심이 뒤로 좀 쏠리기도 하고 허벅지 고관절이 좀 헐겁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베이스와 스탠드를 이용을 해서 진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베이스의 퀄리티가 좋아서 같이 세워놓으니까 좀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무게중심도 더 맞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 허벅지가 헐렁었던 부분까지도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전시 효과도 좋고 일석이조가 아닌가 생각이 돼서 저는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할 것 같아요. 야, 정말 멋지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정말 기대도가 낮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확실히 이 앞에 리뷰를 제가 했었던 그 아이언몽거보다는 만족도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열어보고 나서 이 촉수 크기까지 하니까 정말 큼지막하죠. 사실 이게 하나의 베놈이잖아요. 그러니까 야, 가성비 존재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베놈의 헤드가 약간 하늘을 좀 쳐다보는 상태에서 고정이 된 그런 형태라서 가급적이면 저는 이 차렷 자세보다는 약간 이렇게 앞으로 좀 숙이고서 여기 스탠드를 이용을 해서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약간 기울어진 상태로 진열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지 약간 이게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이 들고 이 베놈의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뭔가 좀 만지면 만질수록 점점 만족스러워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요번에 마지막 남은 파츠 라이엇의 도끼, 요거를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손에다 껴도 되고 왼손에다 껴도 되겠죠. 그래서 저는 왼손에다가 한번 껴보도록 할까요? 야, 이 도끼까지 끼니까 존재감이 한 번 더 올라갔어요. 와, 괜찮은데요? 이대로 껴놔도. <laughs> 그리고 이 도끼가 생각보다는 가벼워서 이 관절에 무리는 전혀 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라이엇의 도끼 같은 경우도 심비오트가 변한 듯한 이 모습을 그대로 잘 표현을 해주고 있고, 이 칼날 부분의 도색이 이게 좀 너무 칠한 느낌이 조금 아쉬워요. 차라리 그냥 이 날 색깔 없이 그냥 검은색으로 다 그냥 단색으로 했으면 오히려 더 그게 자연스러웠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야, 멋있다. 보면 볼수록 멋있네요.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좀 군데군데 좀 아쉬운 점이 그래도 보이긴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아쉬운 점이 보이다가도 가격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은 만족도가 만지면 만질수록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동일한 ZD토이즈의 동일한 스케일 스파이더맨 업그레이드 슈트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확실히 크기 비교가 한 번에 되죠. 그러니까 이 베놈의 사이즈나 이 크기나 이 묵직함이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스파이더맨도 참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베놈이야말로 정말 가성비 정말 최고네요. 여러분들이 ZD토이즈 스파이더맨 라인업 수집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오, 요 베놈 같이 진열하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업그레이드 슈트와 베놈만 놔도 괜찮지만 이렇게 이전에 발매됐던 ZD토이즈의 모든 스파이더맨을 한 자리에 놓고 이렇게 진열하니까 야, 정말 보기 좋은데요? 저는 지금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와줘가지고 계속 만족스럽네요. 여러분들 스파이더맨 라인업 수집하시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ZD토이즈 베놈 함께 살펴봤는데요. 리뷰를 하면서 만지면 만질수록 좀 더 만족감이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열어봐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야, 확실히 가격을 생각해서 보면은 이 지금 존재감을 보세요. 정말 이 정도면은 가성비 충분히 이번에도 잘 나왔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사진으로 보던 모습과 실제로 보던 모습이 좀 다르네요. 오히려 이전에 아이언몽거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보던 모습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고 굉장히 묵직하고 무거울 거라고 생각해서 딱 꺼내보는 순간 너무 가벼워서 실망을 했던 반면에 요거는 오히려 사진을 보면은 좀 더 가벼운 완구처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다가 실제로 들어보니까 좀 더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그때부터 조금씩 만족스러워지더니 이런 촉수까지 막 장착을 하면서 프로포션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은데요? 특히 스파이더맨과 케미가 상당히 좋아서 만족스럽고, 앞으로 현재 예약 중인 카니지까지도 그거 정말 기대 안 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베놈 프로포션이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영화 버전으로 많이 접하신 분들에게는. 근데 이거는 코믹스 버전의 베놈입니다. 그래서 코믹스 버전의 베놈의 그런 모습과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재현이 잘 됐고, 핫토이에서도 이 영화 버전의 베놈을 비교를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되고 핫토이에서도 이 코믹스 버전의 베놈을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비교를 해야 돼요. 역시나 이번에도 ZD토이즈가 ZD토이즈 했다라는 한마디로 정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다 만족스럽지만 딱 한 군데, 한 군데가 정말 너무나 아쉽네요. 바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 허벅지 고관절 부분이 너무 낙지성이 강해서 뭔가 자세 잡기도 힘들고 너무 헐겁다 보니까 잘 빠지기도 하고, 그래서 반드시 이 스탠드를 활용을 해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벅지 관절의 낙지는 너무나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ZD토이즈 베놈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피규어 리뷰와 피규어 소식, 그리고 피규어를 수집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꿀팁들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DK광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